짠!
짠! 우리 상추들 무럭무럭 자랐죠? 저기 잡아봐봐. 우리 상추들.
불쌍해.
상추들 먹어도 되겠지 이거?
아유, 자기야.
응?
당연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무공해라고.
잠깐 잡아봐 자기야.
자연산이라고.
내 얼굴은 안 나오게. <laughs> 밑에 거부터 따야겠지? 떡!
짠짠.
이렇게 따는 거 맞나?
어머.
크다. 맞지?
봅시다. 와우.
좀 몇 개를 따야 되지?
자기야, 이젠
어? 왜?
다 따서 먹어야지.
네 개. <laughs> 좀 뭔가
키워봤자 뭐해?
죄책감이 드는데.
키워봤자 자기가 다 먹을 거면서. <laughs>
먹어야지. 먹으려고 키웠는데. 이 시들한 거는 빨리 먹어야겠다.
먹어도 되겠다.
이거는 뭐지?
자기야, 먹어도 되겠다.
이건 너무 시들한데?
자기야, 그런 건 내가 먹어도 돼.
너무 시들한데?
괜찮아. 꽤 상추가 많다.
응. 이거 진짜 먹어도 되나? 죽진 않겠지?
자기야.
응?
보험공 빵빵하게 틀어놨지.
됐다. 자.
와.
<laughs> 자, 먹겠어요.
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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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인해.
자, 다음은 깻잎입니다.
아주.
깻잎 향이 나나? 아직 물이 많네 밑에. 아침에 줬나 내가? 제법 깻잎 향이 난다. 다음은 너희들 잡아먹겠어.
어머, 어머.
조심해. 빨리빨리 크렴. <laughs> 가자.
<laughs> 갑시다.
끝. 끝.
자.
아니. <laughs> 그냥 맛있게 먹어. <laughs> 부끄럽다.
제가 좋아하는 과자 중 한 가지인데요.
자, 한번 싸 드셔보세요.
아, 우리 자기.
내가 내 새끼들, 내 새끼들, 내 새끼들.
상추야. 미안해. 미안해.
포장되어 있어 위생적으로 오랫동안
이거의 모든
음.
시발점은 종못이라고 했어요.
음.
<laughs> 너희 엄마야. <laughs>
난 너희들을 버렸어.
아이고 미안해.
커피랑 짝꿍으로 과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
음.
너무 달지도 느끼하지도 않은 버터쿠키입니다.
음. 상추 맛이 난다?
상추 맛이나?
응, 먹어.
아이들 왔다 갔다 하면서 한 통씩 까먹는 재미가 쏠쏠해요.
무슨 맛이지?
아이들 학원 가기 전 간식으로 과자를 주기 망설여질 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약간 배추 맛이 나는데?
단백질 바라서 과자보다 건강하게 먹을 수 있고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
배추 맛인데.
<laughs>
<laughs>
달걀 1개 조리해 단백질 포함.
맛있네.
진하다.
음.
4가지 통곡물, 계란과 견과류 포함.
아, 이거 적겨자 상추인가 그거야.
11가지 비타민과
아,
그 약간 겨자 맛이 나지?
단백질
겨자 맛이 나던데.
음.
한맛. 아,
상추 두 가지였어.
단백질과 탄단지만 먹고 가면
적겨자 상추
음,
부담스러울까 고민하지.
하고 뭐 청상추.
꽤 겨자 맛이 나더라고.
맞지? 어, 신기하다.
음,
자, 맛있게 드세요.
힐리 미니스타일로 단백질 보충
맛있게 먹읍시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